뭐 저기 엠씨가 말하기 전에 막 자자 앞에 발이 보이네. 자, 다음 가수입니다. 자, 어떤 노래 할까요?
금자씨
어, 금자씨. 어, 금자씨.
키를 안 맞춰가지고.
자, 금자씨 그냥 남자 키로 하면 돼.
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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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올려서 C C major.
어. 예. C major.
세 개 올려서 C major.
자, 세, 세 개 올려서 C major.
C major.
자, 세 개 올리면 A가 되는데?
예?
A가 되는데?
A는 저기 여자 키가 A지.
어, 세, 오케이, 오케이. 자, 박수! 금자씨.
어디 가세요? 언제나 밝은 얼굴 다정한 이미지 오늘도 힘찬 그 모습 보고 싶어요.
자, 으짜, 자자자자.
부지런한 황금손 바쁘겠지만 오늘도 힘찬 그대 보고 싶어요. 굽이굽이 험난한 인생길에 고운 얼굴 잔주름 늘어가지만 금자씨 맑고 인생 이야기 세월 따라 아름답게 흘러갈 거야.
어서오세요! 박수! 으쌰! 으쌰! 박수, 박수! 자, 우리 유근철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자, 김영규 선생님 준비하시고요. 김봉희 선생님 준비하시고요. 박수! 자, 갑니다!
금자씨 어디 가세요? 언제나 밝은 얼굴 다정한 이미지 오늘도 힘찬 그 모습 보고 싶어요.
잘한다! 헤이, 헤이!
부지런한 황금손 바쁘겠지만 오늘도 힘찬 그대 보고 싶어요. 굽이굽이 험난한 인생길에 고운 얼굴 잔주름 늘어가지만 금자씨 맑고 인생 이야기 세월 따라 아름답게 흘러갈 거야. 세월 따라 아름답게 흘러갈 거야.
박수! 아우, 잘하셨어요. 야, 금요일은 왜 안 오셨어요?
오월달에.
어, 그래요? <laughs> 자.